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한화솔루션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5월 21일이고요. 3시 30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다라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한화솔루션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을 하고 있죠. 그리고 2만원 자리에서 4만원까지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잠시 조정을 받은 구간인데요. 여기서 더 갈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하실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입니다. 문자로 한화솔루션 보내주십시오. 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 제가 요 자료 제가 직접 만들었습니다. 세력 분석 그리고 투자 전략, 향후 전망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니까요. 투자 전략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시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풀어놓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해서도 알고 싶다. 역시 한화솔루션 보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요. 또 무료 추천주도 나가고 있으니까 또 참고를 해주세요. 자, CS민도 5월 14일 말씀드렸고요. 결국에는 어때요? 다음날 8% 이상 한국전력 말씀드렸고 다음날 3% 올라가죠. 한화솔루션 말씀드렸고 이 5월 19일 날 5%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자, 삼성에서 DI입니다. 다음날 4% 이상, 그리고 현대 HD 현대에너지솔루션 장중 23%까지 올라갔었죠. 제가 요 말씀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HLB 말씀드렸는데 19일입니다. 20일날 상승이 나왔고 한국전력입니다. 말씀드렸고요. 20일날 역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16일날 두산에너빌리티고요. 20일날 어때요? 5.7% 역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현대로템 5월 20일이고요. 다음날 보시면은 뭐요? 4% 상승이 나왔고 두산에너빌리티 어제 추천드렸죠. 결국에는 오늘도 상승이 나왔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 굉장히 잘 내고 있습니다. 자, 어제 문자 주신 분들 요거 추천 들어갔죠? 두산에너빌리티 또 올라간다. 맞죠? 추천드렸죠? 자, 이런 거 놓쳤다라고 하시면 뭐예요? 010-8298-7761입니다. 한화솔루션이라고 문자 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솔루션인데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19일 날에 5.7% 올라갔다가 밑꼬리 달렸고요. 어제 급락이 한번 나왔고 다행히 오늘은 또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 오늘은 반등이 나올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 IRA가 설사 폐지가 된다라고 할지라도 미치는 영향은 상당히 작다라고 보시는 것이 저는 맞지 않느냐 그 말씀을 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요, 사실은 이 한화솔루션이 지금 뭐 세액공제를 많이 받아가지고 흑자가 나온 게 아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것보다는요, 중요한 것은 미국의 그래도 태양광 시장이 성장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태양광 시장이 성장하게 된다라고 봤을 때, 그렇다고 봤을 때 누가 가장 수혜를 볼 수 있을까라고 물어봤을 때 당연히 한화솔루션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 중국과 미국에 대해서 관세 협상이 진행 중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가 되곤 있지만 정확하게 중국에 대해서 얼마만큼 관세를 할인해 줄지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는 아직 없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협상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트럼프가 관세를 일반 나라들처럼 뭐 10% 이렇게 매기지는 않을 것이다. 왜냐, 중국에서 중국 제품의 10%를 매겨봐야 그다지 큰 효과 없다. 왜냐, 가격이 가장 싸기 때문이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가 공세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 중국이 동남아를 통해서 우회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최대 3600%까지 태양광 패널에 관세를 매긴다라고 얘기가 나왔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요? 한화솔루션의 자회사라고 할 수 있는 한화큐셀이 최대 뭐요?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실질적으로 여기 뭐예요? 한화솔루션에 대해 가지고 여기 보시면 AMPC 첨단 세액공제죠. 요거 조기 폐기제 우려도 괜찮다 그 이야기 하는 것입니다. 한화솔루션 뭐예요? 조기 폐지 우려로 주가 급락했으나 여전히 실적 개선 기대감이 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목표 주가 48,000원이고요. AMPC가 당초 2032년이 아닌 2018년에 조기 종료될 수 있다 우려가 시장을 흔들고 있지만 아직 하원 예산위원회를 통과한 단계로 최종 확정까지는 많은 변수가 남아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2028년 조기 폐지되더라도 관련 부품이나 중요 광물을 사용한 중국 외 기업들은 여전히 차별적 우위를 가질 수밖에 없다, 가질 수 있다.
미국 내 재고로 존재하는 중국산 제품에 대한 수요가 급감할 수 있다는 점에서 PE와 관련 없는 제품은 빠른 시점에 반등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국 태양광 업체들의 구조조정으로 유럽 가격도 상향 안정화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 내 생산된 모듈의 경우 평균 가격이 0.4달러 이상으로 중국산 대비 크게 높아진 수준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화솔루션이 15조 2025년에 15조 3,350억 원, 영업이익은 무려 1조가 넘는 것으로 흑자 전환이 전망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매출이 2026년에는 15조 7,560억, 영업이익은 1조 5,760억 원으로 실적 개선될 것이다 라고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AMPC 이슈는 변수가 많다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최악을 가정한다라고 할지라도 뭐예요? 여전히 기대할 것은 많고 저가 매수 기회로 판단이 된다. 요 이야기가 계속 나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괜찮다. 목표가 훨씬 더 높게 잡아도 된다. 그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왔다라는 것이죠. 또한 현대차 증권에서는 58,000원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자리가 다시 사볼 만한 자리다. 그렇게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았지만 오늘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보더라도요, 충분히 봤을 때 한 5만원까지는 올라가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으니 보유자분들은 보유를 하시고요. 자, 한화솔루션 미안한데 내가 신규 매수해도 괜찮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죠. 자, 그분들은 뭐예요? 한화솔루션 보내주셔가지고요, 저희한테 전략을 한번 저희랑 같이 전략을 세워보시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화솔루션에 대한 전략이 필요하다면 한화솔루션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급등주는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갑니다. 010-8298-7761이고요. 한화솔루션 보내주세요. 오셔가지고 급등 종목도 받아가지만 차트 공부까지도 해보셔라. 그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